안녕하십니까. 채권시장의 이해 발표를 하게 된 88기 금융투자트랙 양현준입니다. 발표는 크게 이제 금융시장의 동향, 현 채권시장, 그리고 현 금리 동향과 채권시장에 관련된 뉴스, 그리고 채권시장의 전망 순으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금융시장 동향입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는 미국 경기의 연착륙이 기대가 되고 있고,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등으로 인해서 국제유가가 상승하고 국제정세가 불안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달러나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채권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적 요인입니다. 내적 요인에는 크게 잔존 만기, 표면 이자율, 신용위험, 유동성 위험이 있고, 외적 요인에는 채권에 대한 수요와 공급, 또 경기 개선에 따른 자금 수요 증가, 기준금리, 물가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시장입니다. 채권은 모두 다 알겠지만은 정부, 공공기관, 특수법인, 주식회사 등 법률로 정해진 조직이 일정 기간 동안 거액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확정이자금 유가증권입니다. 쉽게 말해 개인과 개인이 돈을 빌릴 때 쓰는 차용증과 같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기업이나 국가들이 채권을 발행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은행에 비해 금리가 낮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을 발행하게 됐을 때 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채권은 어떤 지분에 영향을 가지 않기 때문에 많은 국가나 기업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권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수익성입니다. 채권은 일정한 이자가 보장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투자 운용에 따른 자본 이득도 얻을 수 있어 수익성이 좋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안정성입니다. 채권은 발행 주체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특수법인과 상법상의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채무 이행의 안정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은 유동성입니다. 채권은 만기일까지 보유하여 확정된 이자나 원금을 받을 수도 있지만, 중간에 채권 가격이 떨어졌을 때 팔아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많은 국가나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시장의 크기입니다. 채권시장은 지난해 글로벌 채권시장 규모가 총 133조 달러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 단연컨대 가장 많은 차지하고 있는 곳은 미국으로 점유율이 39%, 다음은 중국이 두 번째로 차지하고 있고 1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채권시장 규모는 2.2조 달러로 세계에서 11번째 순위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점유율은 전체 점유율의 2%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금리가 급격히 오르면서 채권 시장이 출렁였는데요. 채권과 어떻게 보면 채권 수익률은 역의 관계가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게 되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채권 가격은 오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국가별 금리 수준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기준금리가 3.5%로 인상된 후에 3.5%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유럽의 경우에도 4.5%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만 2% 이상으로 올리면서 현재는 5.5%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의 유형입니다. 채권은 크게 고정 이자율 채권과 변동 이자율 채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고정 이자율 채권 같은 경우에는 고정된 이자를 지급하고 정해진 만기에 원금을 지급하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채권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채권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있고 회사채나 국채 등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변동금리부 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급 이자율이 시장 실세금리에 연동하며 이자 지급마다 변동되는 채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금리가 하락기에는 발행자에게 유리하고 금리가 상승기에는 투자자에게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2020년에 변동금리부 채권을 샀다고 하면은 금리 상승기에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다음은 주요 채권 유형입니다. 채권의 분류는 크게 발행 주체에 따라 국채, 지방채, 특수채, 금융채, 회사채로 나눌 수 있고 이자 지급 방법이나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발행 주체에 따른 방법이나 이자 지급 방법 등이 있습니다. 채권을 투자하는 사람들이라면 중요하게 볼 게 바로 이자 지급 방법에 의한 분류입니다. 크게 할인채와 복리채로 구분되어질 수 있는데 할인채는 일정 금액 미만으로 발행이 되고 있고 만기 시에 돈을 받는 구조입니다. 대표적으로 1년물 통화안정증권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금리 동향입니다. 한국은 2023년 1월 3.5%를 인상하고 있고 오늘까지 7회 연속 동결시키면서 3.5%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5.5% 수준으로 금리를 유지하고 있고 미국과의 스프레드는 약 2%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당분간 물가 안정을 중심으로 정책 기조를 유지한다는 입장입니다. 이게 오늘 나온 기사인데 오늘도 기준금리를 7회 연속 동결시키면서 기준금리는 미국과 2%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한 FOMC가 2주 정도 남아 있는데 11월 달에 많은 미 연준의 주요 인사들이나 기사들을 봤을 때 금리 동결을 시사하는 입장이 많은 걸로 보아서 12월에도 미국은 금리가 5.5%로 동결이 되어 한국과는 2% 차이가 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미국과 한국의 중앙은행의 정책에 따른 많은 영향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변경은 다양한 경로를 통하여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통화 정책의 효과가 파급된다고 할 수 있는데 금리, 그리고 자산 가격, 그리고 신용 경로, 환율 경로, 기대 경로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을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이 한국은행이나 미국은행의 기준금리 방향에 대해서 계속 지켜보고 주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금리와 채권의 관계입니다. 금리와 채권의 간의 관계는 크게 역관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의 관계는 이제 서로 반대되는 관계인데 채권 수요가 증가하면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금융통화위원회의 기준금리 인하는 채권 수익률 인하로 되어 있고 나아가 이는 시장금리 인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채권 투자자들이 금리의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금리는 일반적으로 한 나라의 중앙은행에 의해서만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리는 대출 이자와 예금 이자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중 금리는 채권 일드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금리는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경제 리스크에 대한 보상인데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은 채권의 일드를 높아지게 하고 그 결과 채권의 가격은 하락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채권의 이제 가격과 이자율의 역관계인데 이보다 중요한 것은 채권의 dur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uration은 말 그대로 채권 투자에서 자금이 회수되는 평균 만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채권에 투자한 원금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Duration 같은 경우는 채권의 만기가 길수록 길어지게 되고 채권의 이자율이 높을수록 duration은 짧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duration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duration을 활용하여 금리가 변할 때 채권의 가격이 얼마나 변하는지를 예상하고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밑에 있는 것은 이제 duration을 구하는 공식인데 이것보다 밑에 이제 제 월트 디즈니의 100년물 채권의 사례를 갖고 와봤습니다. 저희가 duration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duration을 활용하여 금리가 변할 때 채권의 가격이 얼마나 변하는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금리가 상승하거나 하락했을 때 duration이 긴 채권일수록 수익률이 크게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duration이 긴 채권을 선택할지 짧은 채권을 선택할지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duration이 투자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투자자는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수도 있고 만기 전에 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향후 금리 추이에 대한 분석만 잘 할 수 있어도 duration 기간에 따라 성공적인 채권 투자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duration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duration에 관련된 이슈는 크게 뒤에 두 가지 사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레고랜드 사태입니다. 레고랜드 사태는 duration과는 좀 관련이 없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갖고 와봤습니다. 레고랜드 사태는 쉽게 얘기했을 때 레고랜드 설립을 위해서 2,500억 규모의 자산유동화 증권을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강원도인 지자체가 지급보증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향후 금리가 인상이 되고 사업성이 불안하다는 이유로 지급보증을 철회한 사건입니다. 이 철회하면서 문제가 된 게 무엇이었냐면은 이제 지자체인 강원도마저 이제 채권을 지급보증을 철회할 수 있다 하면서 신뢰도가 떨어졌던 문제입니다. 이게 시장에 미친 영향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VB 사태입니다. SVB는 수익성 제고를 위해 조달 자금의 상당수를 금리가 높은 미 장기 채권에 투자한 사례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duration에 관련된 사건이었는데 기준금리가 급격하게 인상함에 따라 거액의 미국채 평가 손실이 직면하게 되었고 이제 SVB 같은 경우에는 재무건전성이 악화되고 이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대규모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면서 결국엔 파산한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이 시장에 미친 영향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레고랜드 사태 같은 경우에는 채권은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일종의 차용증서인데 상대적으로 신용도가 높은 국가나 지자체마저 이제 돈을 안 줄 수 있다는 이제 두려움과 좀 무서움이 커지면서 향후 이제 그나마 좀 우량하다고 느껴졌던 공기업이나 우량 채권들을 발행하는 기업들마저 채권 발행에 실패하게 됩니다. 결국 이제 조금 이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 강원도가 차차 나중에 지급보증을 다시 하겠다고 밝혔지만 채권 시장은 아직 이 신뢰도를 회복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조금 비용이 소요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SVB 사태입니다. SVB 사태는 은행 위기 상황은 개별 국가와 글로벌 금융시장 구분 없이 위기 상황의 전파 속도가 과거에 비해 크게 빨라졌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SVB 사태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안에서 장기 채권에서 단기 채권으로 자금을 빠르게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전보다 더욱 똑똑해지고 그거에 따라서 자기 돈을 못 받을 수 있던 불안감이 커졌기 때문에 뱅크런 사태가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나라 정책 당국도 금융기관들에 대한 스트레스 테스트 실시나 통해 복원력을 수시로 점검하고 금융기관들이 유사시를 대비하여 충분한 자본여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유도하면서 개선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좀 내년 채권 시장에 대한 전망을 간단히 좀 얘기해 보자면 내년 미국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반응이 엇갈리고 있으나 내년에는 미국 금리가 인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기의 문제일 뿐인 것이 이제 미국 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보이는데 하반기부터 조금 미국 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따라 미국 3년물과 10년물의 스프레드는 수익률은 내려가고 그거에 따른 스프레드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부채 문제 또한 내년 채권 시장의 큰 화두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금리가 지속이 되다 보면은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마저 부채에 대한 문제가 많이 급격히 다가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건전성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좀 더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고채 신규 투자 여건이 내년에도 상대적으로 우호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duration이 좀 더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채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기 채권과 장기 채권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는지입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가 예상되어지기 때문에 duration에 따라 금리 하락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는 장기채보다는 duration이 짧은 단기채 비중을 높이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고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현재 장단기 금리 차이가 역전되어 있고 장기 채권 금리보다는 단기 채권 금리가 더 빨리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 채권 금리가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채권을 늘려가기보다는 단기 채권을 담아가면서 향후 금리 인하를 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채권시장의 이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